자, 하나님 말씀 로마서 16장인데 1장을 한번 봅니다. 로마서 1장. 자, 바울 사도께서 로마에 있는 성도, 로마 교회의 성도들에게 로마서의 서신을 보내면서 1장 가장 앞부분에 이 복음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나를 사도로 부르셨고 이 복음을 위하여 내가 택정함을 입었고, 그리고 이 복음은 구약의 여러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 아들에 대해서 미리 약속하신 바로 그 그리스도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는 이야기로 서두를 꺼내죠. 자, 1장 9절, 9절 한 절 같이 봅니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신다. 뭐의 나의 증인? 내가 여러분을 위하여 내 기도에 항상 여러분이 담겨 있는 것, 내가 여러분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 그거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시다. 그만큼 지금 로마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바울의 확신, 하나님이 증인이 될 만큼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 이게 이제 일부 강단의 본문 중에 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증인 되는 제자, 하나님이 나의 증인, 기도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고 있는, 너희를 위하여 밤낮으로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다. 자, 그러면서 이제 맨 마지막 로마서 16장을 봅니다. 자, 그런 로마 성도들에게 이제 마무리를 축복으로 마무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로마서 16장 25절부터 마지막 절 25절부터 같이 봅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춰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그런데 그 복음이 영세전에 감춰져 있었다. 영세전에 감춰져 있었다. 이거는 영원히 있을 것이다.
중요한 거는 지금 이제 나타내신 바 되었다. 자, 저와 여러분은 이미 영세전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영원히 있을 거야. 이건 나와 아무 상관이 없어. 이미 존재해요. 내 소관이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고, 지금 나타낸 이 복음. 저와 여러분의 시간표는 여기 있어요. 지금 나타낸 이 복음에 대하여 그럼 나는 어떻게 할 것인지, 나는 어떤 자세로 이 복음에 대하여 어떤 마음으로. 그래서 지금의 시간표, 지금의 기회, 지금 나타낸 이 복음. 자, 오늘 기도수첩의 내용을 보면, 제목을 보면 기도의 비밀, 기도의 비밀, 그리고 그 기도의 비밀의 그 능력. 자, 기도 비밀을 아는 자, 기도 비밀을 아는 자, 그 능력 속에 담겨 있는 자, 그 기도의 비밀을 아는 자는 기도의 능력을 얻을 수밖에 없죠. 자, 기도의 비밀을 내가 진짜 안다면 기도하지 말라고 해도 기도할 수밖에 없고, 어떤 환경, 어떤 상황, 어떤 문제 속에 혹 처한다 할지라도 기도의 비밀을 내가 안다. 그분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거기서 기도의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응답으로 이루어갈 자요. 여러분은 기도하는 분들, 다른 분들 물론 다 기도하는 분들이겠지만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은 기도하는 분들이요. 예, 그 확신을 갖길 바랍니다. 자, 시편 기자가요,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라고 이렇게 선포. 나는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뭐 하기 위하여? 기도하기 위하여. 뭐 하기 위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자, 시편 57편 8절. 시편 57편 8절, 시편 108편 2절. 자, 요 두 절에 보면 비파야 깰지어다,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이 시편 기자는 그 악기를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으로, 그 자체가 기도요. 그 자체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기도가 뭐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게 기도죠. 소리를 내야 기도냐? 아니, 물론 그것도 기도고, 그럼 소리 안 내면 기도가 아닌가요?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는 이것을 하기 위하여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새벽을 깨우는 자, 기도로 새벽을 깨우는 자, 분명 하나님은 그 기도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 임하여 시대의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갈 그런 자인들로 믿습니다. 자, 여기 오늘 기도 좀 맨 마지막 밑에 세 번째 줄 보면 이 결론이에요. 바울과 그 팀들은 기도의 비밀을 알았어요. 기도의 비밀을 알았기 때문에 내가 여러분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 거, 내 기도에 항상 여러분이 담겨 있는 거, 이거 하나님이 증인이야 라고 고백할 만큼 확신을 가지고 그렇게 지금 바울은 로마 성도들을 향하여, 자, 그런 좀 배경을 좀 이해하시면서, 자, 서론 봅니다. 아침에는 하나님 나라의 망대를 세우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늘 우리가 기도하는 내용 중에 하나님의 나라가 내 심령 안에, 내 안에 든든히 임하여, 든든히 임하여 뭔가 그것으로 세워지는 걸 보고 망대를 세우는 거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자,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라고 또 좀 이야기를 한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사역을 하실 때 뭐라고 증거하느냐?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기 위하여 내가 이 땅에 왔노라. 그래서 내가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또 저 동네로 옮겨다니면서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내가 증거한다. 복음은 뭐냐? 복음은 곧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가 복음이에요. 표현을 우리가 다르게 해서 그렇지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이 하나님의 나라가 내 심령 안에 임하기를. 자, 예수님의 공생애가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40일 동안 집중하여 말씀하셨던 내용이 하나님의 나라, 그에 대한 하나님의 나라의 일, 그 일 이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뭔지, 하나님의 나라. 자, 예수님이 제자들이 우리에게 좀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라고 제자들이 질문했을 때 예수님이 가르친 기도의 서두의 가장 중요한 핵심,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해라. 너희는 먼저 다른 거 구하지 말고, 다른 거 구할 것이 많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해라. 그리하면 너희가 구하지 아니한 것들도 다 하나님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나님의 나라를 마태복음 6장 33절이죠. 구하라고. 마태복음 6장 10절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고. 그리고 이제 부활하신 이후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또 말씀하세요. 자, 이거를 누가 잘 깨달았느냐? 바울 사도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사도행전 19장 8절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두란노 서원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집중하여 로마 셋집에 감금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 증거했던 바울, 아무도 막을 자가 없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든든히 세워지기를 기도하는 기도의 망대를 세워야 된다. 자, 아침에는, 자, 낮에는 오직을 가지고 분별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달하는 기도. 자, 밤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온 세상에 증거되어지는 세계복음화를 위한 답을 가지고 답을 찾아내는 기도. 그래서 아침이든 낮이든 밤이든 우리는 늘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든든하게 세워지기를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 그게 777 기도의 또 다른 의미의 내용이 담겨 있는 거죠. 그 안에. 뭐 같은 의미인데, 자, 그래서 이 비밀과 능력을 두 가지 생명선을 통해서 계속 누리면 된다. 호흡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그러면 싸우지 않고 영적인 리더가 될 수 있다. 그렇습니다. 자, 하나님은 그렇게 되어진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눈으로 사람도 보게 되어지고, 육신의 눈으로 사람을 보고 판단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눈으로 사람을 소중히 보게 되어지는. 자, 더 나아가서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은 갈릴리 사람들이라고 하는 그 시대에 볼품없는, 별로 그렇게 이름 없는, 그냥 평범하기 정도 아주 그냥 사람들에게 좀 무시를 당했던 이런 사람들이었는데, 하나님은 그들을 불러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맡겨 하나님 나라의 증인으로 그들을 쓰셨어요. 이유, 하나님은 누구를 쓰시느냐? 끝까지 복음을 전할 사람을 부르시고 쓰세요. 끝까지 복음을 전할. 이 갈릴리 사람들은요, 복음이 그 속에 들어가자마자, 하나님 나라가 그들에게 임하자마자 끝까지 그들은 생명을 다하여, 그래서 갈릴리 사람들을 복음을 끝까지 전할 사람들로 부르시고, 베드로로 무식하다 그러는데 사실 베드로가 무식한 게 아니에요. 베드로가요, 어부였기 때문에 무식하다라고 이렇게 뭐 그냥 표현을 하는데 무식한 게 아니고, 마태복음 16장 16절을 고백할 수 있는 베드로, 딴 사람은 발견하지 못했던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바요나 시몬아 하나님이 너로 이걸 알게 했구나 할 정도로 사도행전 4장 12절 천하의 구원 얻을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이거를요 법정에서 담대하게 외쳤던 베드로. 자, 베드로전서를 기록했던 베드로전서 2장 9절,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들로 부르셔서 이 빛을 선전하기 위해서, 전달하기 위해서 우리를 불렀다라고 고백할 만큼 베드로. 왜 하나님이 베드로를 쓰셨느냐? 이 복음을 증거할 사람이었기 때문에. 왜 하나님은 바울을 핍박하던, 복음 전하는 사람들을 죽이고 핍박했던 바울을 왜 부르셨느냐? 이 사람이 복음을 끝까지 전할 사람이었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 부르셔서 하나님이 택한 그릇으로 쓰시는. 자, 결국은 오늘 서론에서 우리가 뭘 발견하시면 되냐? 그래, 하나님은 지금도 복음을, 하나님의 나라를 내 안에 망대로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끝까지 전달할 자, 끝까지 증거할 자, 그런 자를 오늘도 하나님은 찾으시고 부르신다. 그것이 그 자가 기도의 비밀을 발견한 자요, 기도의 비밀의 그 능력을 얻은 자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을 깨우시는 여러분의 기도 속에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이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주시는 망대로 담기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그것을 붙잡고 기도하시면 돼요. 자, 그렇다면 첫째, 기도의 비밀의 흐름이 있다. 기도의 비밀에는 흐름이 있어요. 그 흐름은 그 흐름을 본 자가 시대를 본 자예요. 자, 여기 성경에 나오는 여러 사람들의 이름이 있는데, 자, 모세의 어머니였던 요게벳, 그리고 모세의 장인이었던 이드로, 자, 정탐꾼을 숨겨줬던 라합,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 자, 다윗의 아버지 이새, 그리고 엘리야, 엘리사를 도왔던 오바댜, 예, 그리고 다니엘, 그의 세 친구들, 자, 초대교회 제자들, 또 바울팀, 이런 사람들은 다 기도의 비밀의 흐름을 가지고 있었고 시대를 보았던 사람들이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은 이런 기도의 비밀의 흐름을 가지고 시대를 보았던 이들을 통하여 세계를 바꾸는, 세계에 영향을 주는, 세계에 하나님이 원하는 것들을 전달하게 되어지는 그런 자들로 그들을 쓰셨는데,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기도의 비밀, 기도의 능력, 이것으로 세계를 바꾸고 세계의 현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들로 하나님이 그렇게 세우심을 알고 오늘도 이 기도의 흐름, 그리고 그 흐름 속에 담겨있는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기도 비밀의 통로를 가지고 있는 자, 결국은 그 자는 전도자를 돕는 것이다. 기도의 비밀의 능력을 가지고 전도자를 돕는 것이 기도 비밀의 통로이다. 기도 비밀의 통로는 전도자를 돕는 것이다. 전도자가 마음껏 복음운동 할 수 있도록 어떤 사람은 보호자로, 어떤 사람은 동역자로, 어떤 사람은 식주인으로, 그렇게 전도자를 돕는 것이 기도 비밀의 통로이다.
기도 비밀을 전도자를 돕는 그런 자이다. 표현이 조금 어려운 것 같지만 결국은 전도자를 돕는 그것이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돕는 그 자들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전도자를 돕는 그 힘을 얻는 기도의 비밀이 여러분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 힘을 얻는 게 기도의 비밀 속에 담겨 있는 거예요. 자, 세 번째, 기도 비밀의 내용과 망대를 가진 자. 기도 비밀의 내용을 가지고 있으면 망대를 가진 자가 됩니다. 망대를 가진 자. 자, 이번 주간이죠. 자, 제27차 세계 선교대회의 주제가 망대를 가진 파수꾼, 망대를 가진 파수꾼, 망대를 가진 자, 기도의 비밀의 내용을 가지고 있는 자. 어떤 기도의 내용? 하나님의 나라의 망대를 세우는 기도의 비밀의 내용, 기도의 능력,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있는 그자, 망대를 가진 자요. 그래서 이 축복이 내 생명, 내 영혼, 내 삶 속에 임하도록, 그래서 그 성삼위 하나님이 내게 임하여 내게 능력으로, 자, 이 비밀을, 자, 생명, 내 생명, 내 영혼, 내 삶 속에 담겨졌을 때 그걸 보고 내게 플랫폼이 세워졌다. 내게 플랫폼이 세워졌다. 플랫폼을 갖춘 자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리고 전달하는 파수망대로, 그리고 소통하는 안테나로 세워지는, 자, 그걸 보고 우리가 세 가지 3세팅, 3시스템 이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나라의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망대를 세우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이 이번에 제27차 선교대회를 참여하시면서 그들의 가슴 속에 그리스도의 망대, 하나님의 망대, 하나님 나라의 망대, 절대 망대가 세워지고 다시 세계 현장으로 나아가서 그들의 사역지, 그 나라의 현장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망대를 세우고 하나님의 망대를 전달하고 할 수 있는, 그래서 망대를 가지고 가는, 망대를 가진 선교사들로, 파수꾼들로 세워지는 그런 이번 선교대회가 되어지기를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함께 이 기도의 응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하나님이 증인이 되는 제자, 증인이 되는, 뭐의 증인이 되죠? 기도의 비밀의 증인이 되어지는. 그래서 하나님이 증인 되어지는 기도는 실제로 나타나는 실제 과학인데 그 과학을 우리는 영적 과학이다. 기도는 영적 과학이다. 하나님의 증인이 되시는 기도, 영적 과학이다. 보좌를 움직이는 영적 과학. 그리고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증인이 되시는 기도는 흑암 권세를 꺾는 권세 과학이다. 흑암 권세가 꺾여지는, 권세를 누리는 과학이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여러분의 기도 속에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누리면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누리는 그리스도의 이름, 그 이름의 비밀을 누리는 영적인 과학, 흑암 꺾는 권세 과학 누리는 기도가 날마다 여러분의 삶 속에 또 회복되어지고 그 증인으로 서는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2부의 제목이 너무 소중해서, 자, 2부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자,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거기다 하나 좀 더, 모든 사람은 오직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내 남편 아무에게, 내 아내 누구에게, 내 자녀 누구에게, 하나님 내 자녀 누구에게 오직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깊은 의미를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나의 자녀 누구에게 은혜를 주세요. 그리스도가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오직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왜 그리스도가 필요하냐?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다 아무도 모르는 문제 속에, 아무도 모르는 문제, 영적인 문제 속에 빠져 있기 때문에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길은 오직, 오직 복음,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예요. 영적인 문제 해결하는 길 뭐밖에 없다고요? 오직 그리스도밖에, 오직 복음밖에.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아직도 남아있는 영적인 문제는 우리의 체질 속에 남아있는 잘못 각인된 뿌리 내린 그것들을 해결하는 길은 뭐밖에 없어요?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사실. 자, 더 나아가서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그 삶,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삶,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기 때문에 엉뚱한 것들이 들어와 있어요. 엉뚱한 것들이 들어와 있는 거, 그게 뭐냐? 그게 결국은 인생의 12가지 문제예요. 인생의 12가지 문제. 사단이 파놓은 함정, 틀 속에 올무에 딱 잡혀 결국은 원인도 알 수 없이, 원인도 모르고 밀려오는 저주 재앙. 예? 그거는요, 원인을 몰라. 아무도 원인도 모르고 당해. 그걸 우리는 그냥 불신자들은 이렇게 표현해요. 아, 그냥 원인도 모르면서 그냥 우한질고가 떠나지가 않아. 우한질고, 우한, 우한.
그냥 원인이 몰라. 왜 그런지도 몰라. 그 우환이 질고가 그냥 떠나지 않는 그게 뭐냐? 결국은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원인 모를 저주, 재앙이 임하여 그래요. 그리고 나아가서 원죄, 자범죄, 이거는요, 여기서 빠져나오는 길은 다른 길이 없어요. 오직 한 길, 그리스도라는 사실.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한, 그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할 때, 주인 되어질 때, 만날 때 모든 저주, 재앙의 문제, 지역 권세의 문제, 사단의 문제, 모든 죄의 문제가 해결된다는 사실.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오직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무도 하지 않는 것 아무도 안 해요. 누구도 안 해요. 그래서 우리는 아무도 하지 않는 것 우리가 하자 그 말이에요. 왜? 그리스도가 모든 사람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우리가 누리는, 우리가 그리스도를 전달하는 이 축복을 우리가 하자라는 그런 의미로, 자, 하나님 나라의 비밀. 자, 오늘 기도수첩과도 연결해. 하나님 나라의 비밀. 결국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우리는 늘 내 안에 망대로 세우는 그 기도, 예수님이 처음부터 공생애 시작부터 제자들에게 기도로 가르치고 마지막 부활에서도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거를 잘 깨달았던 바울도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내 안에 망대를 세우는 거, 그리고 더 나아가서 세 가지 뜰, 세 가지 뜰 예수님이 친히 하셨어요. 바울 사도의 사역 속에 친히 사역으로 펼쳐갔어요. 그렇다면 우리도 회복해야 될 세 가지 뜰, 아무도 하지 않는 것, 교회 안에 세 가지 뜰, 이것을 구체적으로 적용하는 내용이 금토일 시대를 우리가 활용해서 이 축복을 누리자, 이 축복을 회복하자. 그래서 우리 후대들에게, 렘넌트들에게 이 축복을 전달하자 하는 것이 금토일 시대예요. 자, 그러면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가지 뜰, 그리고 금토일 시대, 이거는요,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지막 미션이에요. 이 시대를 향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지막 미션. 그리고 더 나아가서 미래의 재앙을 막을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이에요. 미래의 재앙을 막고 우리 후대가 사는 길, 후대가 사는 길이 뭐냐? 교회 안에 세 가지 뜰의 축복을 우리 후대에게 전달되어지지 아니하면 우리 후대가 결국은 또 영적으로 어려운 시대를 맞이하게 되어 있어요. 미래의 재앙 속에 또 고통받는 시대, 성경에 나오는 그 전철을, 그 반복을 또 가야 되는데 그것을 막는 길이 뭐냐? 그게 교회 안에 세 가지 뜰의 축복을, 그것을 금토일 시대를 통해서 전달하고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역사해 달라고. 자, 새벽을 깨우시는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 속에 오늘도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여러분 안에 망대로 잘 세워지고 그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그 기도가 회복되어지는 이 아침의 시간 되어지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십니다 라고 여러분이 말할 만큼 여러분이 누군가를 위하여 기도하는 그 기도 속에 담겨있는 그분은 복된 분이에요. 그렇다면 기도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증인이 될 만큼 확실한 여러분의 기도 속에 담아야 될 사람들을 오늘도 생각하시고, 그 속에 여러분 교회를 담기를 바라고, 그 속에 전도자들을 담기를 바라고, 그 속에 여러분이 진짜로 기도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을 담고 기도하시면서 기도의 망대가 오늘도 든든히 세워지는 이 아침에 귀한 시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의 비밀이 어떠함을, 기도의 능력이 어떠함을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묵상하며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신다라고 고백할 만큼 오늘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다 오직 그리스도가 필요한데 그 이유를 오늘도 발견하고 그 비밀을 내가 먼저 기도 속에 누리고 그 비밀을 전달하는 증인으로 서도록 성령님이 역사해 주옵소서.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모든 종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열납하시고 날마다 기도에 새 힘을 허락해 주시고 기도 속에 하나님의 시대 살릴 능력을 날마다 공급받으며 그 힘 가지고 오늘 한날도 승리하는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덧입혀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교회 안에 새 뜰을 준비하며 금토일 시대를 열어 이 축복을 우리 후대들에게 잘 전달할 수 있는, 237 나라 5천 종족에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제27차 세계 선교 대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망대를 가진 파수꾼들로, 망대를 세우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로 그렇게 세움을 입어 237 나라 5천 종족 전 현장에 하나님 나라의 망대가 세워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